잠깐만, 이걸 누가 넘어갔겠는가 넘어갔어.
아파 이놈아!
우리 보리! 우리 보리!
이놈아 천벌 받을 거다 이놈아! 이놈아 이놈아! 이놈 아저씨가 이놈이다 이놈아! 아프다 이놈아!
야, 저 아픈 사람 누구야?
나다 이놈. 아니 아니 선생님 이놈이 아니라.
아다 이놈아요? 아다 이놈아요?
아니 아니 아니. 예.
둠피스트.
둠피스트.
둠피는 이제 망해서 안 됩니다.
윈스턴.
윈스턴.
아나.
아나.
수면 빠졌고.
수면이 빠졌어.
왼쪽이 오른쪽이.
어! <laughs> 씨.
와 뭐야?
야 조심해라.
미안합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왜 갑자기 제가 던졌어요. 제가 아까 처음에 뛸 때 제가 처음에 뛸 때 둠피한테 뺨 맞고 날아가는 거 못 보셨습니까?
무슨 일 있었는지 보긴 했지만. 왼쪽이 오른쪽이.
어! <laughs> 개웃겼는데.
인정합니다.
와,
자요? 남자잖아. 미안해요.
아하.
너 뭘 쏘니?
한조.
개웃기네.
아, 오래 땡기네 저거. 인내심 한 무한이요?
쏙?
오케이.
쏙? <laughs> 아, 쏙! <laughs> 씨. 아깝다.
뒤로 안 가면 되잖아요.
나 우리 팀이야?
어디 갔어? 올라갔어?
아니?
아니? 아니? 아야.
참 진짜.
어!
한방 늦었고?
나이스.
근데 너무
어, 이거 뭐야?
메르시 한 대 맞다.
아 뭐야?
어디까지 가냐?
나이스. <laughs> 어디서? <laughs> 어디서 멀리서? 아! 하면서 오는 거야. 개웃기네.
<laughs>
안녕하십니까?